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중의 지팡이 김하희쌤입니다. 여러분들의 37회 공인중개사 교육을 위해서 매주 주간 중개사법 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기본이론과정 제1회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매주 항상 중개사법 점검해주세요. 물론 1차, 2차 통차 신분은 민법도 진행 중입니다. 자, 1번 문제. 1번 문제는 거의 해마다 나오죠. 법령상 용어 정의 틀린 겁니다. 1번 개업공인중개사람은 이는 사무소 등록한 자고 나와야 되죠. 뒤에 자격 가지고 틀렸지 이런 거 없어요. 자격증 없는 부칙상 개공이죠. 다음 중개업 하는 자 완전히 틀렸습니다. 개업공인사는 그 뒤에 사무소 개설 등록한 자를 말하죠. 이번 중개업은 글자가 세 글자라 요건이 세 개입니다. 첫째, 다른 사람 의뢰에 의하여. 둘째, 일정한 보수받고. 셋째, 중개를 업으로 행하는 것에서 정확히 맞았습니다. 정답은 당연히 1번이죠. 2번 소속 공인중개사람은 개업공인사 소속된 공인중개사 이 말 빠지면 틀리죠. 공인중개사 가로 열고 개공인 법인의 사원 또는 임원으로서 공인중개사 환자도 포함하죠. 하는 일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 중개 업무 수행하거나, 둘째, 개공의 중개 업무 보조한 자를 말한 데에서 맞았습니다. 그리고 자, 3번 문제 푸실 때 여기 제일 끝에 뭐뭐를 말한다로 끝나면 뭐뭐만 말한다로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건 중에 한 개라도 빠지면 틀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공인중개사인가 꼭 확인하시고 이 포함 꼭 확인하시고 하는 일 두 가지입니다. 첫째, 중개 업무 수행 이 말이 있는가 꼭 확인하시고, 다음 개공의 업무를 보조 이 말이 있는가 꼭 확인해야 돼요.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2번도 중개업이라면 저기도 뭐뭐를 말한다로 끝나죠. 그럼 뭐뭐만 말하기 때문에 한 개라도 빠지면 틀려요. 그럼 중개업은 첫째, 다른 사람 의뢰받고, 둘째, 보수받고, 셋째, 업으로 행하는 거 있는가 확인해야 됩니다. 그럼 그러게 4번도 해볼까요? 4번 공인중개사람은 제일 끝에 뭐뭐를 말한다로 끝나죠. 그럼 뭐뭐만 말한다는데 공인중개사는 요건이 한 개예요. 그냥 자격 취득한 자 관계입니다. 자격 취득한 자. 다른 말 들어가면 틀려요. 5번은 중개인들 끝에 뭐뭐를 말한다로 끝났죠. 그럼 요건 한 개라도 빠지면 틀린데 우리 중개사를 공부하니까 요건이 4개, 4개입니다. 중개사 4개. 첫째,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둘째, 거래 당사자가, 셋째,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 행위를, 네 번째, 알선하는 것만 말한다 해서 정확히 맞았습니다. 1번이 완전히 틀렸죠?
자, 2번 법령상 중개사물이 될 수 없는 거네요. 기역 선박은 될 수 없죠. 자, 니은처럼 항상 객관식은 지문이 길면 항상 끝부분을 확인해요. 끝부분에 그러면 세차장 구조물 틀렸죠. 이 세차장 구조물은 주벽이 없기 때문에 일단 건축물이 아니고 집안에서 쉽게 분리 철거 가능하므로 토지 정착물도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중개사물이 아닙니다. 디귿은 거래처, 신용, 영업상 노하우, 얘들이 다 권리금이고 권리금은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리을 대토권도 아니죠. 대토권은 신도시 개발할 때 주택이 철거됩니다. 일정한 요건하에 택지개발지구 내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지위에 불과하고 아직 어떤 토지일지 특정되지 않았어요. 특정되지 않아서 중개사물이 아니다가 대법원 판례죠. 정답은 5번입니다. 3번 법령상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이죠. 자격시험 옳은 겁니다. 이번 국토부 장관은 예외적 시험 시행기관이죠. 원칙은 시도지사, 예외가 국토부 장관입니다. 장관이 직접 시험을 시행하려는 경우 미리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의결을 거쳐야 되죠. 예외적 기관이 실시하려면 미리 거쳐야 됩니다. 이번 공인중개사 자격증 재교부 신청한 자는 재교부 신청서를 국토부 장관이 아니죠. 자격증은 무조건 시도지사, 그것도 교부한 시도지사, 재교부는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해야 됩니다. 3번 국토부 장관은 시험 합격자에게 자격증을 교부한다. 자격증은 무조건 시도지사, 시험시행기관장 시도지사가 줍니다. 4번 시험시행기관장은 시험에서 부정한 행위한 응시자에 대해서 그 시험 무효로 하죠. 무효. 그리고 무효 처분일 맞아요. 부정의 무초, 부정의 무초, 무초, 이렇게 무초, 부정의 무초, 무초. 시험 시행일 틀리죠. 무효 처분일부터 5년간 응시 자격을 정지합니다. 그러니까 자격 취소자는 3년, 부정행위자는 무효 처분일 5년입니다. 5번은 몰라도 돼요. 이런 것까지 뭐 20년 한 번 나온 거 X. 그냥 보지 마세요. X, 과감 X. 정답은 4번입니다. 4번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설명 옳은 겁니다. 1번 위원회는 국무총리가 아니고 국토교통부에 둘 수 있다. 둘 수 있다죠. 2번 손해배상 책임 보장에 관한 사항은 심의사항에 해당합니다. 3번 지문의 제일 끝에 해당 위원을 항상 객관식은 끝부분을 먼저 확인, 해촉할 수 있는가? 이건 국토부 장관이죠. 국토부 장관. 국토부 장관이 뽑기도 하고 해촉도 합니다.
4번 위원회 심의한 중개보수 변경에 관한 경우 시도지사가 따라야 한다. 그럼 시도지사는 시험시행기관장이죠. 중간에 중개보수 변경 이거 틀렸죠? 이게 틀렸고, 공인중개사 시험 등 자격 취득에 관한 사항입니다. 뭐라고요? 공인중개사 시험 등 자격 취득에 관한 사항일 때 시험 시행기관장인 시도지사가 따라야 됩니다. 5번 국토부 장관이 직접 시험 시행할 때 위원회 의결 미리 거치라 그랬죠? 이게 정답이네요. 그러니까 예외적 시험 시행기관장인 장관이 시행할 때 의결을 미리 거칩니다. 원칙적인 시험 시행기관장인 시도지사가 실시할 때는 거칠 필요 없어요. 5번 이제 개공의 교육 설명 옳은 겁니다. 1번 폐업신고 후 일 그만뒀죠? 그리고 이제 400일 지났네요. 1년 지났네요. 그럼 교육 받아야 됩니다. 일 그만두고 1년 이내에 다시 업무에 복귀할 때는 1년 이내는 감각이 살아있기 때문에 받을 필요 없지만 여기 1년 넘었죠? 그러면 받아야 된다. 2번 직무교육은 지석사, 직무교육 시간은 지석사 3, 4시간입니다. 3번은 연개소리, 연개소리. 연개소문 알죠? 연개소문이 아니라 연개소리. 그래서 연수교육 나오면 다 개소리 숫자가 2요, 2, 2. 그래서 2년이 되기 2개월 전 맞아요. 연개소리 숫자가 다 2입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4번 실무교육 시간은 법이 바뀌었어요. 실무교육은 이제 45시간, 45시간, 45시간으로 변경, 법이 변경. 자, 5번. 5번은 이제 무슨 교육이죠? 예방교육은 여러분 예방 써보세요. 제가 스스로 하면 항상 이응자 빼고 쓰라 했죠? 이응자 빼면 1, 2, 3, 4, 5, 6, 7, 8, 9, 11, 10, 10. 이응자 빼고, 이응자 빼고. 그러니까 이게 10, 10일이에요, 10일. 10일 전까지 예방교육은 통제해줍니다. 10일 전까지. 눈만 크게 뜨면 안 틀려요. 예방 1글자 하세요. 6번. 법령상 중개사무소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자죠. 기억이 일단 틀렸죠. 피특정 후견인은 제한능력자가 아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그러면 기억 있는 거 싹 빼 밑에서 성과가 좋네요. 니은 선고 외에는 형 선고조차 안 했기 때문에 중개사법에서 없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결격 아니에요. 그럼 니은 싹 빼요. 빼니까 답이 아이고 5번 나왔네. 5번 나왔네.
디귿 금고 이상형의 집행유예받고 그 기간이 만료된 날로부터 2년간 결격이죠. 아직 그 유예 기간 중이라 결격 맞습니다. 리을 자치 3년 자격증 대해서 자격이 취소가 되면 취소된 날로부터 3년간 결격이죠. 자치 3년에서 정답은 5번입니다. 7번 법령상 법인이 중개사무소를 등록 설치합니다. 그 등록 기준이에요. 등록 기준 물어봤죠? 이것도 해마다 시험에 나오고 있습니다. 1번 분사무소 설치 시 분사무소 책임자가 분사무소 설치 신고일 전 1년 이내고 실무교육을 받죠. 실무교육 이게 정답이네요. 바로 쉽게 냈네. 그죠? 보조원이 직무교육이고 책임자는 실무교육이죠. 2번은 5법인, 5법인, 법인 5천만 원, 5법인 5천만 원 이상 자본금 있어야 되죠. 3번이 대외상, 국내상보다 국제상이 더 좋죠. 국제상이 대외상, 그럼 대외 대표자 제외, 제외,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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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3분의 1. 그래서 대표자를 제외한 임원사원, 가로는 볼 필요 없어요. 가로는 우리 시험법이 아니라 틀리게 절대 안 됩니다. 가로 보지 마세요. 3분의 1 이상의 공인중개사입니다. 4번 법인이 중개업과 이제 겸업자니 있죠. 겸업자에 위배되지 않는 업무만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해야 되고 대표자는 당연히 자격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3번이 시험에 잘 나와요. 대외상, 제외, 대외상. 네, 8번 문제. 이제 법인인 개업공인사가 겸업할 수 있는 거죠. 이거 해마다 시험에 나옵니다. 해마다 시험에 나오니까 아주 꼼꼼히 외우셔야 돼요. 그럼 상단 암기법 이렇게 외웠죠? 우리 상가 주인님이 관대한 분이 돼 얼마나 관대? 우리에게 경제에 관해서 상세하게 잘 알려줍니다. 여기 분대까지가 상업용 건축물, 주거용 건축 주택이에요. 상가건물 주택, 임대 관리 등 관리대행. 그러니까 법인은 직접 임대업 안 돼요. 타인 거 임대 관리만. 법인은 직접 분양업 안 되고 타인 거 분양 대행만. 그리고 상가 주택만 가능합니다. 다음 경영기법 제공, 프랜차이즈업, 상담, 소개알선, 이사업체, 도배업체, 소개알선만. 기역은 자, 상업용 건물, 상주님이 관대한 분이대, 분양대행 정확히 맞았습니다. 니은, 부동산 이용개발 거래가 상담에서 정확히 맞았어요. 기역, 니은 없는 거 싹 빼요. 기역, 니은 없죠? 기역, 니은 없죠? 기역, 니은 없죠? 그래서 1번, 5번 중에 나옵니다. 그리고 개공을 대상으로 한 중기업의 경제, 경영법, 경영정보 제공해서 답은 5번 나왔습니다.
리을은 중개의뢰인 의리에 따른 도배이사 소개 등 주거 이전에 부수된 용역 알선, 상소하게 알려준다. 상소하게 알려준다죠. 암기법 퍼펙트합니다. 그래서 암기법 꼭 맞춰야 돼요. 이렇게. 9번 법령상 개공의 고용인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숫자 시험에 잘 나오죠. 자, 고용인과 고용관계 종료가 되면 종료신고, 종료신고죠? 잘 보세요. 자, 종료신고니까 종료 써보세요. 몇 글자인가? 제가 스스로 항상 이응자 빼고 1, 2, 3, 4, 5, 6, 7, 8, 9, 10이죠. 이응자 빼고. 그러니까 11에서 맞으세요. 11일 이내 신고한다. 자, 이렇게 모든 숫자 암호를 다 풀었습니다. 2번 소공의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공인사 자격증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그 소공의 자격 확인을 요청하는 거죠. 그래서 자격증 사본 제출할 필요 없습니다. 3번 중개보조뿐만 아니라 소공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행위로 봅니다. 개공행위로 본다. 4번 개업공인사는 중개보조를 고용한 경우 등록관청에 신고한 후 업무 개시 전까지 실시하는 직무교육 받도록 해야 된다. 그럴듯하지만 완전히 틀렸습니다. 완전히 틀렸어요. 자, 중개보조를 먼저 고용이에요. 고용. 그리고 직무교육을 받도록 합니다. 두 번째. 직무교육을 받도록 해야 돼요. 그리고 등록관청에 고용신고합니다. 등록관청에 고용신고한다. 순서가 언제 틀렸습니다. 다시 고용인은 소공이든 보조인이든 먼저 뽑아야겠죠. 뽑고 나서 두 번째 교육. 소공은 실무교육, 보조는 직무교육. 그리고 업무 개시 전까지 고용신고합니다. 고용신고. 순서를 꼭 잘 기억하세요. 5번 중개보조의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그 사실을 협회에 통보해야 한다. 협회의 통계가 뽑도록 고용인을 고용하거나 또는 고용관계가 종료가 되면 협회에 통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답은 4번, 4번 완전히 틀렸습니다. 10번 다시 고용인 설명 옳은 거죠. 1번 중개보조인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공행위로 본다. 본다죠. 중개보조 소공행위 다 개공행위로 본다. 그리고 업무상 행위 꼭 기억하세요. 2번 소공을 고용하려는 개업공인사는 고용 전에 미리 신고해야 한다. 틀렸어요. 다시 아까 순서 잘 나오죠? 먼저 고용을 먼저 합니다. 고용을 먼저 해요. 그리고 교육을 받게 한다. 두 번째가 교육받게 한다. 그리고 세 번째가 그리고 이제 신고한다. 미리 신고한다. 그러니까 고용 전 신고가 아니라 업무 개시 전에 신고해요. 고용을 먼저 하잖아요. 이렇게 고용을 1번 먼저 해요. 그리고 교육받게 한다. 그리고 업무 개시 전까지 신고합니다.
3번 또 나왔죠? 자, 종료 몇 글자? 10글자라 11에서 이게 정답이네요. 그래서 11 숫자 시험에 잘 나옵니다. 종료 이응자 빼고 10글자 절대 안 틀려요. 4번 개공이 소공에 고용신고할 때 해당 소공에 실무교육 수료증 제출하지 않아요. 5번 개공은 외국인을 중개보조원 고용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도 소공, 보조원, 개공 다 될 수 있어요. 요건을 갖추면 다 될 수 있다. 정답은 3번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매주 주간 중개사법 공부하시면 암기법을 계속 새록새록 기억할 수 있습니다. 네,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중개사법 한 번에 끝내는 이론 강의 아주 쉽고 방금 보신 것처럼 우주 최강 암기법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영상은 중개사법 기출특강도 무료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